자, 이를 쉬는 날이어서 오랜만에 바다 왔는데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사람들이 많습니다. 진짜 관광차 몇 대 풀어놓은 만큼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해감 안 되는 명주조개 잡는 것보다 물 많이 썼을 때는 이렇게 큰 다슬기를 따는 게 더 좋습니다. 씨알도 크고 육질도 단단하고 향도 좀 고유의 향이 나서 아주 맛있습니다. 이거 일반적인 크기하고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일반적인 크기 비해 물 많이 썼을 때 하나씩 보이는 큰 개체 다슬기입니다. 이런 거 하나씩 보면 다른 맛도 있고. 자, 얘를 이렇게 크죠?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죠? 이게 다 바다 다슬기입니다. 잘 모르는 사람은 소라 새끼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엄청 오래된 바다 다슬기입니다. 대마 쪽에도 하나, 그 다음 피조개도 있고. 이렇게 실한 바다 다슬기 보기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. 큰 것들이 있어서 잡는 맛이 있었습니다. 바다에 사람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 다슬기 잡는 사람들은 우리밖에 없었어요. 워낙 오래돼가지고 뒤에 따개비가 이렇게 많이 붙어있어요. 바다 다슬기는 해감이 필요 없습니다. 바다 다슬기 삶아서 까놓은 겁니다.
이렇게 이게 삶으면 이렇게 나오는데, 이걸 떼고 이 부분을 좀 훑으면 뻘들이 이게 나갑니다. 이렇게 훑고, 우리같이 바다에서 오래 산 사람들은 이 내장까지 먹어도 되는데 처음 먹는 사람들은 이게 내장을 제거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설사예요. 오늘은 물때가 좋아가지고 큰 다슬기 나온 거거든요. 큰 다슬기에서 나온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 안 썼을 때 이렇게 조그마한 것들이 나와요. 이건 여기다 놨습니다. 이만한 것들. 그냥 먹어도 되게 맛있고, 이 초무침 해 먹으면 진짜 맥주 안주 끝내줍니다. 한번 딱 먹기 시작하면 팝콘처럼 끝을 봐야 돼, 멈춰요. 자잘한 것도 맛있는데 큰 거 있으면 식감이 좋아가지고 강추입니다. 나중에 물때 좋을 때 가까운 바다 가셔서 바위에 붙어있는 다슬기 따다가 조금만 드셔보세요. 원래 내가 해산물 먹을 때 초장 많이 맨날 찍어 먹는데 이건 그냥 먹어도 괜찮습니다. 짠! 아.